예! 연기 잘 해봤지. 해줄게.
응.
넌 사자라고 해. 난 거위 사자야.
가위사자야?
이걸 밟으면 이렇게 돼. 오!
오.
오. 이러고 여기 우리가 그거 오세요.
티라노사우루스.
아니에요. 바다랑물이에요.
바다동물.
바다랑 오징어예요.
오징어예요?
오징어는 이거 뭐야 먹을까요?
이 시아버지 만났다.
맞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신난데? 오, 잘한다.
하나 들어있을 건데.
응, 괜찮아. 내일 먹으면 되지 뭐.
아빠 손 잡을까? 안 잡아? 엄마 손?
엄마 손 잡을까?
어디또 그거?
저기 저기 반짝반짝반짝 하잖아. 아야야, 아빠 잡혀버렸다. 모건이 진짜 잘 달린다. 모건이 달리기 너무 잘해. 으아. 시작. 어디를 뛰어? 그 뒤로? <laughs> 왜 같이 달려?
뭐야?
우와!
우와, 신발인가.
사랑하는 용서가 영원절 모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더 세게.
더 세게. 가까이 가까이 조금만.
모건이 아니.
조금만 어. 아니 뜨거울 것 같은데. 근데 와, 모건이 진짜 잘한다.
그렇지. 불어.
사랑하는 우리 아기 생일 축하합니다. 모건아.
목은 이빨.
웃어! 웃어! 발 내려, 발 내려, 발 내려. 오케이.
이건 누구가 좀 좋다고 해봐줘. 나는 눈을 파고 다녀. 튼튼 다리, 기다란 목.
우와, 멋지다. 하지만 나는 강력한 이빨, 강력한 뒷다리.
나는 강력한 뿔,
강력한 뿔은 내 거다. 아빠 거다.
강력한 이 날개.
강력한 날개도 아빠 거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미웠다.
으아.
우리 목소리 엄청 무섭지?
아, 너 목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
예.
<laughs>
이야!
아이고야.
우리 한번 달리기 연습해볼까?
그래.
그러면 시작.
준비 시작. 헤헤헤, 못 지나가지. 내가 막고 있지. 아야.
예! 지든 없거든.
아, 이럴 수가.
우리는 너무 갔거든.
나를 뛰어넘어갔다니.
지든 없다.
질 순 없어. 나는 날아갈 거야.
준비가 뭐야?
준비. 헬로윈 준비.
아, 좀비. 우와, 이렇게 하는 거?
왜 밖에 안 나가?
밖에 나갈까?
아프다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문어인가 봐.
<laughs> 저거 잠수함 타고 가네, 쟤네.
그니까.
뭔지 몰라도 엄청나게 커. 날 잡아먹으려나 봐. 이쪽으로 오고 있어. 여기 호주의 강이나 바다에 살거든.
침 흘릴 나이가
여기서 굉장히 먼 거리야.
바다 악어들이 먹이를 찾는 아니지만 북극해까지 온 건 나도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거야.
괜찮아, TV 봐, 먹어나? TV 봐도 돼.
엄청 추울 텐데.
바다 악어는 물론이고 파충류들은 체온을 올리는
TV 봐.
어? 갑자기?
이제 끝.
우리 다 잘해갖고 너무 좋은데? 너무 잘하는데?
어, 진짜 예쁘게 잘 됐다. 먹으니 착해서.
아까 삼촌 긴장했잖아, 네가.
오, 이뻐.
이렇게 이쁜 놈이 어디 갔어? 저쪽 머리카락 낚아줄게. 고개 들어봐. 그렇지.
그런 걸 안 쫓아해도 되는데 뭐거나.
볼록해, 볼록해.
<laughs> 또 먹으니 침이야. 닦아줘.
그게
못 닦겠어? 그럴까? 가자.
가자, 가자.
어떻게 하고? 이렇게?
빨리 서둘러.
서둘러.
꼭지밥 먹었어?
나 많이 먹지.
응.
푸독이 신 같아.
<laughs> 많이 먹어서? <laughs> 포도도 해줄까?
아니.
그만 먹어?
왜?
이 해봐, 이.
왜 얘는?
응.
이렇게 얘는.
무릎 좀 쳐봐.
큰 로봇이야.
아, 그게 키위야?
응. 그게 킨.
아, 킨?
응.
그렇구나.
킨 너 사자야.
사자야?
응.
그렇구나.
사자 로봇이야.
사자 로봇이야?
그래서 자동차는 경찰차야.
아, 진짜?
몬스터 트럭 경찰차.
몬스터 트럭 경찰차? 뭐가 와서 불어.
불어. 거기서 불어. 그렇지.
가까이 와서 불어야지, 먹어나.
삼촌이랑 같이 불어.
아, 진짜?
왜요? 왜 여기 뿔이 있는 늑대야?
그러게. 아니, 뿔 아니고 귀 같은데, 귀. 귀가 이렇게 위로 쭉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늑대야?
어, 늑대 맞나봐.
지가 해야 된대.
이제 다 먹었대.
아, 다 먹었다.
먹었다. 끝.
됐다.
네? 음.
벌써 원샷 넣는 제목은?
졸리셔 지금 벌써. 그냥 파란 상어인 것 같은데? 저기 또 있어.
레이저 쏜다 찡! 손 들고 있어라.
레이저.
근데 둘이 너무 다르지?
눈이 좀 다르게 생겼어?
이래 있어요.
도마뱀이야, 도마뱀.
징그러운 것도 있는데?
이게 속에 뭐가 살고 있어? 아, 저거 밀웜이다, 밀웜. 어저께 본 거다.
엄마 불가사리 손에 올려봤어. 나도 손에 올려.
Giant millipede래, millipede. 어, 맞아. 이쪽이 이쁘게 나와. 거기 말고.
아이고, 하나 떨어졌네. 떨어진 건 할아버지 거.
쳐다보는 거.
뭘 쳐다봐. 치사하게 떨어진 거 하나 먹었는데. 제목은
아빠 그러면 아메리카노 먹어. 왜?
집에서 커피하고 하나 더 먹었어요. 새알 갖다 놨어, 새알. 처음엔 많이 넣더니 일로 떨어뜨리면 할아버지가 못 먹어요.
왜?
네? 알았죠?
네.
네?
응. <laughs> 오늘 오른손으로 하시네 또. 약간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
아까 낮에 놀 때도 그림도 다 오른손으로 했어.
아니 근데 어느 날은 또 왼손으로만 먹어.
근데 얘 양손 다 써. 내가 오른손 쓰는 것도 불편해 보이지가 않잖아.
응.
여기요. 이건 내.
저 거북이 엄청 봤어?
거북이 보러 갈래.
거북이 보러 갈래? 던져줘. 그렇지. 먹는다. 먹으니까 꺼내서 줘. 던져. 우와. 공기 또 쩔로 쏟아져. 더 가까이 더.
저기 던지면 있지.
다 됐다.
멀리 던지다, 멀리.
역시 혀로 핥고 먹어야 제맛. <laughs> 또 해봐, 먹어라. 어? 먹어라, 또 해봐. 아, 저 아저씨 시키면 안 해. 옳지, 또 한 번 해봐. <laughs> 아까처럼 혓바닥 혀로 해봐봐, 먹어나. 옳지.
떨어뜨릴까봐 저렇게.
응. 아, 되게 조심스러워, 되게 있어.
아니, 거기. 신발이 벗겨졌어? 그러니까 쟤는 애긴가 봐.
야, 아빠인가 봐.
아빠인가 보다. 아빠 이거 하나. 아빠 카멜레온.
엄마. 아빠. 아빠.
먹어놔.
누구 쌌어? <laughs> 진짜.
물이 눌러야 되는 거지? 물이 눌러야 돼?
됐다.
저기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
나온다, 나온다. 여기 나온다. 저기 나왔다, 안에.
뭐가 나올까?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뭐? 어?
이거. 아빠 이거면 좋겠다. 어떤 게 나올까?
얘 손이 안 닿나 봐.
닿는데?
안 닿?
닿는데.
쩌쩌쩌쩌.
저쪽 꺼냈어. 우와.
아, 그거 나왔나 보다.
우와.
우와. 아빠 까줄까? 자, 여기로 오세요.
나
쇠똥구리 나왔나 보다, 쇠똥구리.
아닌데?
그거 조립해야 돼, 뭐거나.
색동굴이 아니잖아.
줘봐. 아빠 조립해줄게.
색동굴이.
괜찮아?
응.
알았어.
모근이 그거 가져.
이렇게.
먼저 어떤 걸 할 건가 선택한 다음에 눌러야 되는 거야.
얘 좀 뒤로 오자.
나도.
이리 오.
까나.
얼굴 여기 쳐다 거울 봐야지.
표정 봐.
그래?
응. 사랑하는 거.
내 팔로 아니지?
옆에는 직원이
붕댕이.
풍뎅 떨어질게.
노란 조끼 입고 누가 왔다리 갔다리 하네.
나가 붕댕이야.
<laughs> 할아버지가 풍뎅이야?
나가 붕댕이야. 아, 아.
어? 진짜로? 할아버지가 풍뎅이입니까?
쟤 다 껴주고 있다. 또 핸드폰 보내. 쟤 TV 보느라고.
붕댕이야.
<laughs>
할아버지가 응? 복숭아다.
어? 복숭아다. 맛있겠다.
응.
그치?
아니야. 젤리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응.
진짜 귀여워.
난 이렇게 많이.
<gasps> 우와. 우와, 대단하다. 그렇게 많이?
빨리 그렇게 많이.
아빠도? 알았어, 아빠도 이렇게 많이.
응?
조금이야?
응.
더해?
응.
응? 우와. 아빠도 이렇게 많이.
너도 그렇게 많이.
우와. 오, 대단해. 같이 먹으니까 잘 먹네. 일단 저희가?
응. 깜짝아?
응. 얼마나? 그렇게 조금? <laughs> 응. <laughs> 많이 줘야지. <laughs>
아, 이렇게 아무도 없어.
응.
까볼게요. 쭉. 오, 뭐가 들었지? 꺼내봐, 모건이가. 뭐가 여러 개 들어있네? 그건 뭐야? 봐봐.
뭐야, 보거나?
이렇게 봐봐. 오, 시계야, 공룡 시계.
파란색 공룡 시계다. 너무 귀엽다.
아빠도 시계 차고 다니잖아. 모건이도 이제 시계 찰 수 있겠다. 이건 뭐야? 빼 꺼내봐. 목도리네, 목도리.
귀여워, 목도리.
자동차 그림. 또 뭐야, 이거는? 또 뭐 들어있지? 양말이네, 모건이 양말.
까까까.
그거 제일 마음에 들어?
근데 여러 가지 공룡들이 있다.
어, 그러네. 와. 시계 채워줄까, 모건이 손에? 한번 이렇게 차볼까? 그냥 들고 있을래?
응.
<laughs>
미안해. 아이, 잘한다. 예쁘다. 번호도 해봐.
근데 걔가 너 우리 애기 생각 안 나냐고. 걔 유치원 때까지 선생님 진짜 좋아하고. 그 내가 걔한테.